광고에 뜨길래 위플레이어 캐치마인드를 하러 왔어요. 이거 그냥 버섯인데요? 앞머리인가? 아니네요. 갑자기 노란색. 잘못한 건 가봐요. 이게 뭐지? 진짜로 뭔지 모르겠네요. 정답은 금수저였네요. 아깝네요. 저는 방울토마토를 그려볼게요. 제가 그림을 잘 그리거든요. 초록색 공지도 그려줄게요. 저 그림 잘 그리죠? 방울도 그려줄게요. 상대가 바로 맞춰버리네요. 이번엔 여러 명이서 해볼게요. 네모난 박스 같은 걸 그리네요. 정답은 문이네요. 제가 맞춰버렸어요. 이 글자 아무 단어나 쳐볼게요. 이게 뭐지? 펩시인 것 같네요. 너 펩시 아니네요. 그럼 뭐지? 제로인가? 정답은 콜라네요. 너무 쉽네요. 이번에는 무슨 단어일지 궁금하네요. 상대가 그리기 어렵나봐요. 아니, 이것은 곰돌이네요. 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상대가 정말 귀엽게 그리네요. 이번엔 제 차례군요. 저는 눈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저의 그림 실력을 여기서 증명할게요. 바로 좋아요 4개를 받았네요. 제가 1등을 했군요. 후. 너무 이지하네요. 오, 제가 라이어네요. 다음이 저네요. 아직 감도 못 잡았는데. 아, 긴장 너무 더. 나 어떠하냐. 빨리 좀 적어라. 초록도 난 모르겠으니 과일이랬지. 그러면 좋아한다고 해야지. 시청자분들도 맞춰보세요. 아직은 감이 하나도 안 잡혀요. 키 같기도 포도인가? 일단 아직까진 좀 더 보고 좀 속여야지. 뭐야 저 알림은 쓸모도 없는 알림. 키, 그 사람 키 말하는 건가? 일단 1.5배속 할게요. 배속 중. 1번이 키위하는 거 보니 키위 같네요. 키위를 싫어할 수 있지 뭐. 라이어인 거 들켰나? 눈치가 좀 빠르군 아카자님. 뭐 상관없지. 이번 턴만 잘 넘어가면 끝이니. 어라라 왜 이렇게 긴장되지? 이명이나 날 지목했다고 에헤이 조졌네 이거. 제발 PK 할 것 같은데. PK는 중요하니 배속을 풀어주고 날 투표하진 않겠지? 골든 키위 일반 키위가 있으니 두 가지 색상이 있다고 해볼게요. 치는 중.
저분은 뭐라고 하실까? 저분으로 몰아버려야겠다. 하음, 빨리 좀 터져. 일단 시간 끄는 건 잘랐어요. 7번님은 라이어가 아니네. A3번 잘 가라고. 투표 결과 좀 볼까나. 두구두구두구두구. 또 동점이네요. 뭐 이러면 그냥 넘어가더니 후톡 정답을 맞춰볼까나. 못 쓰겠군. 키위라고 적어볼까나. 캐시보드 안 터져? 그럼 다른 라이어한테 맡겨야지 뭐. 후톡 역시 우리 팀이야. 믿고 있어서 이에 승리했다. PK에서 살아남는 나는 생각보다 재밌네. 약간 마피아 정도 있으면 좀 더 재밌었을 텐데. 반응 좋으면 2탄 할지도. 다음 영상 결제는 구독, 좋아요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실 이 영상 원래 길이 20분은.